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유디엑스 뽑기 올로와주가 새롭게 나왔죠. 그래서 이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이 뽑기에서 어디까지 뽑아야 될지 지금도 살짝 고민이에요. 왜냐면은 원래는 유디엑스 뽑기니까 이 한정 스타일 올로와주만 뽑으면 되죠. 그런데 여기서는 같이 등장하고 있는 이 제논이 상당히 좋은 스타일입니다. 나중에 플래티나 뽑기에 추가되긴 하지만 미리 뽑을 수 있다면은 뭐 좋겠죠. 빨리 쓸 수 있으니까요. 이 제논이 삼수로 비피 십이의 패스트기, 전체 패스트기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자체로도 쓸 수 있지만 나중에 파워 차지를 가지고 있는 다른 스타일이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제논을 본체로 해서 이 제논이 가지고 있는 전체 패스트기를 계승을 해준다면은 일 라운드부터 전체 패스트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나올 제논을 쓰기 위해서 이 제논이 반드시 필요한데요. 이게 플래티나 뽑기에 추가된다고는 하지만은 운이 없으면 또 안 나올 사람은 한참 안 나오겠죠. 언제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에 같이 뽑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. 그래서 이 둘을 다 뽑아야 되나, 아니면은 올로와주가 나오면은 거기서 스톱을 해야 되나 고민이었는데요. 음, 자, 오늘 그래도 나중에 플래티나 뽑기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좀 욕심은 나지만은 한번 참아 보겠습니다. 지금 빅픽업이 다 끝나고 나서 등장했다면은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한번 뽑아 볼만 할 텐데요. 저도 다가오는 빅픽업이 무서워서 <laughs> 주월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참아 보겠습니다. 이 올로와주를 못 뽑는다면은 뽑기를 계속 할 텐데요. 그 전에 제논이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백은의 황제 뽑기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지금 뽑기를 한참이나 못해가지고 뽑기가 좀 마려운데요. 자, 우선 메인 뽑기를 하기 전에 재물을 바쳐야겠죠. 자, 이번에는 재물을, 자, 플래티나 뽑기는 놔두고요. 자, 이번에 이벤트 뽑기권으로 뽑기를 할 수가 있었죠. 네, 여기 자, 사가 콜라보 이벤트에서 플래티나 뽑기를 할 수 있죠. 자, 이 뽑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재물 재물을 좀 바치다가 이제 나쁜 운을 좀 써버렸다 싶으면은 메인 뽑기로 바로 옮겨가겠습니다.
자, 육백오십 장에서 시작했죠. 그래서 뭐 한 오십 회 정도 하다가 안 나오면은 바로 옮겨가면 되겠죠. 자, 여기서는 뭐 좋은 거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나쁜 운을 여기다 써버리고 가면 되겠습니다. 네, 초반에 안 나오면 좋죠. 자, 지금 열 장 안 나왔고요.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어? 방금 터졌나요? 터진 건 아니겠죠? 아! 아, 나왔어. 자, 한 장. 누구죠? 누구야? 누구야 너? 잊지마. 그래. 아, 에밀리아. 어? 이 에밀리아 이번에 추가된 건가요? 제가 지금 뽑기를 하려는 마음에 공지를 제대로 확인 안 하고 넘어왔거든요. 이번에 저 에밀리아가 플래티나 뽑기에 추가가 됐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새로운 스타일이긴 하죠. 에밀리아. 자, 이게 추가가 된 건가요? 제가 뽑기 하려는 마음에 바로 와서 확인이 안 되는데 이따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에밀리아 하나 나왔고요. 자, 어? 아, 안 되는데? 두 마리 달렸죠? 아, 다행히 터지진 않았네요. 터지는 건 아껴뒀다가 메인 뽑기 할 때 터져줘야죠. 여기서 뭐 터져가지고 하찮은 에스에스 막 두 장 뽑아봤자 하나도 안 기쁘죠. 자, 물론 새롭게 추가된 스타일 나오면은 그거는 조금 기분이 좋지만 어쨌든 메인 뽑기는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운을 너무 써버리면 안 되겠습니다. 네, 안 나왔고요. 자, 한 장. 한 장, 두 장 정도는 뭐 나올만 하죠. 아무리 재물이라도 아예 안 나올 수는 없으니까요. 자, 그 다음. 자, 사십 뽑 했나요? 자, 사십 뽑. 육백오십 장에서 시작했으니까 사백 장이 되면은 오십 뽑이 되는 거죠. 자, 이번에는 뭐가 나올지. 아, 지난번에 제가 얍삽하게 <laughs> 먹고 튀겠다고 공략을 해놓고 그렇게 못했죠. 마음은 얍삽하고 싶었는데 운이 그렇게 따라주질 않았습니다. 자, 이번에 오십 장째니까 안 나오면은 어, 아, 토끼 제발 나오지 마. 아, 이번에 안 나오면은 딱 옮겨가는 타이밍이었는데요. 아, 또 나와버리네.
자, 어, 이거 없었나요? 귀스타브 없던 스타일이 나왔죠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일단 이십, 삼십 장만 더 뽑아보고 조금은 그래도 써야겠죠. 지금 나오자마자 바로 옮겨가면은 안 나올 차례이기 때문에 뽑기가 힘들겠죠. 어? 큰일 났다. 재물 뽑기가 여러분 잘 뜨고 있습니다. 어, 큰일 났다. 어? 자, 이건 있는데요. 자, 이게 나중에 나오는 파워 알베에게 계승을 해줘야 되는 알베이기 때문에 없는 분들은 좋겠지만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큰일인데요. 여기서 근데 너무 잘 나오는데? 아, 재물에서 이렇게 잘 나오면 곤란하죠. 지금 세 장이나 나오고 그랬습니다. 자, 그래도 조금은 쓰다가 타이밍 봐서 이제 옮겨갈게요. 두 장이 거의 연이어 나왔기 때문에 한동안은 어, 안 나올 타이밍인데 또 나오네. 큰일인데요. <laughs> 샤르 주작술의 명수. 아, 지금 샤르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닌데. 자, 이거는 있었나요? 어, 이것도 새로운 스타일이네요. 일단 게이드. 새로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게이드. 자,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메인 뽑기를 해야 되는데 큰일이죠. 거의 두세 장이 달아 나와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 나쁜 운을 써버린 게 아니라 제가 좋은 운을 지금 쓰고 있어요. 아, 이러려고 재물 뽑기 한 게 아닌데 말이죠. 큰일입니다. 지금 약간, 와, 뭐야? 왜 이렇게 잘 나와? 코펠리아? 아, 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. 코펠리아. 아, 또 <laughs> 뉴죠. 큰일인데요. 저희 가가지고 이제 막 픽돌로 엉뚱한 것만 나오고 쓸데없는 것만 나오고 막 오십 연차 동안 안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? 아, 큰일인데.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죠, 재물 뽑기에서. 아, 이러다가, 어? <laughs> 아, 미쳤다. 아, 애니. 자, 애니는 중복이었죠? 아, 백 회째인데요. 아, 백 회째 아니죠. 조금 남았죠?
아, 지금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. 몇 회 했죠? 자, 토끼 이번에 또 나오는 거 아니겠죠? 아, 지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. 원래는 한 사오십 장 뽑다가 안 나온다 싶으면은 바로 옮겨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옮겨갈 타이밍이 안 나와요. 지금 가기엔 너무 찝찝하죠. 연속으로 에스에스 몇 장 뽑아놨는데 지금 안 나올 타이밍이죠. 이제 안 나올 타이밍인데 옮겨가서 주물만 쓰고 꼬라박고 아무것도 못 뽑으면은 환장하죠. 괜히 이 재물 뽑으러 왔다가 안 좋은 거 여기서 뽑아야 되는데 여기서 쓸데없는 거 많이 뽑고 정작 중요한 메인 뽑기에서는 아무것도 못 뽑고 그러면 환장하죠. 아, 토끼. 토끼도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여기. 자, 토끼 그렇지만 터지진 않죠. 자, 지금 안 나올 타이밍인데, 아, 오늘 이상하게 잘 나오는데요. 원래 제가 이 정도로 운이 좋지는 않은데 <laughs> 뭔가, 뭔가 영자가 밑장 뺐나 지금? 아, 지금 유디에스 뽑기에서 올로와주를 뽑을 운인데 지금 여기서 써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굉장히 찝찝한데요. 자, 이렇게 된 거 여기까지만 마저 쓰고 옮겨가겠습니다. 자, 더 바칠 재물이 있기는 한데 뭐 주구장창 재물 뽑기만 하고 있을 수 없으니까요. 자, 남은 것까지는 마저 쓰겠습니다. 아, 아니 이렇게 잘 뜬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재물 뽑기에서 너무 잘 뜨고 있네요. 원래 이 이벤트 뽑기권으로 뽑는 게 그렇게 잘 나왔나요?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확률이 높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. 아. 자, 마지막 재물 바치고, 자, 재물 다 바쳤어요. 자, 이제 메인 뽑기로 가겠습니다. 자, 올로와주 와라. 어딨냐? 네, 이거죠. 자, 올로와주, 이 올로와주 나올 때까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제논도 고민했는데 나중에 플래티나 뽑기에 나오니까 이 제논까지 뭐 천장 쳐서 뽑을 건 아니고요. 분명히 나중에 꼭 필요한 스타일을 합니다. 기억해뒀다가 이 제논 꼭 얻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메인 뽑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자!
응? 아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항상 내가 왜 여기 와서 뽑고 있지? 이, 난 유상주얼이 하나도 없는데, 그죠? 자, 가자! 자, 첫 십 회 안 나오죠? 지금 재물에서, 어? 터지나? 어? 오, 장미로 터지기는 오랜만이죠. 저 장미는 잘 안 터지는데요. 장미랑 다른 게 두 개 동시에 나온 것도 아니고 장미 혼자 나왔는데 터졌어요. 자, 과연 뭐가 나올지. 설마 첫 십 회에 나오나요? 설마? 설마? 누구야? 누구야 너? 왜 이렇게 음산해? 누구야? 어! 와, 미쳤다. <laughs> 와, 올로와쥬. <laughs> 아, 여러분 바로 먹었습니다. 첫 십 회에. 아, 미쳤는데요 이거? 아니, 재물을 지금 제대로 못 바치고 잔뜩 재물 뽑기 가서 배 터지게 먹고 와가지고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는데요. 지금 십 회에 바로 나왔습니다. 오, 이거 어떡하죠? 아, 소름. 아, 여러분 소름 돋았습니다. 자, 이중속성 공격. 지금 상황에서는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타일이죠. 올로와쥬. 아, 뽑았고요. 자, 바로 첫 십 회에서 뽑았기 때문에 뽑기는 <laughs> 이걸로 종료하겠습니다. 뭐 시청자를 위해서 더 뽑고 그런 거 없어요. 괜히 뽑았다가 뭐 주월만 탕진해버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게임 들어가봤자 주월은 없고 얻은 캐릭터도 없고 그러면은 현타 오죠. 게임 할 맛 안 나죠. 그래서 뽑았기 때문에 저 혼자 낄낄대면서 즐겁게 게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방송 뭐 더 해봐야 별거 있나요? 뽑기 더 해봐야 별거 있나요? 인생 얍삽하게 사는 게 최고죠. 자, 지난번에 하지 못했던 에스에스 얍삽한 호박 스타일 이번에 달성했습니다. 바로 각 보다가 먹고 튀죠. 이렇게. 자, 원래 원했던 타이밍은 아니, 예측했던 타이밍은 아닌데요. 지금 <laughs> 한참 재물 뽑기에서 먹고 와가지고 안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었는데요. 어, 이렇게 먹었으니까 일단 먹고 튀겠습니다. 자, 뽑기가 너무 빨리 끝났죠? 아, 재물 뽑기를 오래 해서 <laughs> 분량이 조금 되려나? 자, 이번에는 뽑기가 바로 끝났지만 다음에 나올 뽑기도 연이어 아마 빅픽업들이 이제 나올 때가 됐으니까 다음에도 뽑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